못 찍었어.
아, 안타깝다. <laughs> 위험하네 이게.
네. 계속 살아야.
아, 패스가 개똥이었어.
어? 어? 진석이가 방금 한솔이 형 패스가 개똥이었다고.
아니요.
잡담하지 말래. 잡담. <laughs> 카리스마.
리버스 안 죽었어.
야, 한솔이 형 교체, 교체. 민우가 1번 봐. 야, 민우 1번 봐. 민우. <laughs> 어이구, 왜 이래.
아니, 방금 한솔이 쏘는 거 같아.
한솔이 다시 시작해. 다시 시작해.
뭐예요? 그냥 아웃?
타치.
6초. 6초예요. 4 2 1.
아야, 형님이야 임마. <laughs>
진행, 진행.
에이. 매직 한솔 뭘 보여줄까 이번에? 매직.
오, 이 패스가.
어? 오? 오? 아.
와, 이렇게 형이 해주구나.
아, 뭐야 이거. 야, 이거 근데 약간 수포도 있네. 81mm 박격포 생각난다.
야, 3 sec이다, 야, 씨.
아, 빨리 해. 왜 멈춰, 왜 멈춰.
미치겠다. 어. Thank you. 아, thank you. 하나 더. 왔어.
하나 더.
아, 어, 닫다. Yes. 나이스, 나이다, 나이다. 아, 로보트가 아니라 리부트구나. 아, 로보트. 아이고, 아이고.
5초, 4, 3.
아, 한소리 형 웃으면서, 웃으면서, 웃으면서. 웃으면서 형. 그렇지. 까비. 좋아, 좋아. Back, back, back. 하나 써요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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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는 진서가 농구가 아니야. 저건 농구가 아니야. 어? 저렇게 하면 안 돼. 저보고 멋있다 생각하면 안 돼. 어. 솔직히 멋있다 생각했지 방금. 아, 솔직히 방금 멋있다 생각했지.
나도 해봐야지.
어, 쉣. 한 바퀴 돌아 홈런 쳤어, 홈런.
5점 차, 5점 차.
Good! 아, 아깝다. 거의 슛 막아야 돼. 야, 이거 넣으면 진짜. 그렇지.
8,
아!
5, 4, 3, 1,
야, 저분은 기대 못 낼 것 같은데? 아.
카운트.